안녕하세요, 금야입니다. 오늘은 젤리 만들 거예요. 이거는 알약틀이나 젤리 그거 모양 만들 틀 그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저는 그런 틀이 없기 때문에 젤리 만들 알약틀 들고 왔어요. 이거는 목공풀 젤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알약틀 있잖아요. 저 요거 하고 요거 쓸 거예요. 일단은 요거 목공풀 짜주면 목공풀 나온다. 요 정도? 요 정도 짜줬어요, 전. 요 정도 짜줬고요. 막 녹는다. 지금 요거 푸딩 하나 더 만들었어요. 강아지 모양에는 제가 아까 전에 먹었고요. 맛있다. 여기에다가 생모래 섞을까요? 잠시만요. 아쿠아 젤리 만들어 볼게요. 그러면 파란 색깔하고 하얀 색깔. 아, 너무 많이 짰다. 하얀 색깔은 또 하얀 색깔하고 파란색이나 하늘색 그거 생모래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이거 만들 때 섞을 판하고 섞을 이쑤시개 같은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한 가지 색깔 쓸 거고요. 먼저 요거를 섞어서 색 만든 후에 목공풀하고 섞어줍니다. 이거 섞을 때 파란색, 어? 권총 색깔이 나왔다. 망했다. 파란 색깔이 하늘 색깔 맞는 것 같은데. 이거 조명 때문에 밝아 보여요, 이게. 파스텔로 색깔 마저 해줄게요. 해주고 올게요. 하얀 색깔 파스텔로 해주고 왔어요. 이제 이거를 넣어줄게요. 이거 다, 생모래 넣어야 되네요. 생모래는 요 색깔, 아니다, 티 안 날 것 같네. 더 진한 색깔로 할게요, 전. 요 색깔, 티 나네. 꽤 많이 넣어주고요. 요걸 다시 섞어주시면 돼요. 그렇게 골고루 섞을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, 일단은 섞을 거예요. 이거 생모래, 이거 가라앉을 것 같네요. 느낌상으로. 전에 푸딩 동영상 올렸나요? 돼지코 나왔던 거. 안 올렸나? 안 올린 것 같은데. 요거를 이게 조금 부풀어 올랐긴 했지만, 기침소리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영상에는 안 나왔지만, 여기 알약틀 요거 동그란 거 있잖아요. 어? 어? 잠시만요. 밑에 공기 있는 것 같은데. 채워줘야 되나?
두 개가 나왔네. 여기에서, 아, 이거다. 이렇게 잘 해주고 왔고요. <clears throat> 요거 아쿠아 젤리 요거 다 되면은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또 후기 올릴 거고요. 젤리 만들기 요걸로 저번에 오렌지 색깔로 만들었던 거 있잖아요. 그거는 하다가 망쳐가지고 영상에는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아쿠아 젤리 만들기 영상 마칠게요. 구독 꾹! 빠이!